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목자. 주님이 나의 목자입니다. 목자란 무엇일까? 나의 주인입니다. 나를 지켜주시는 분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사랑하시고 보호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나는 그를 인정하고 있는지 생각해 봅니다. 나의 고난을 통하여 이제야 고백을 합니다. 주님은 나의 구원자이시라고. 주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오늘도 나의 고백이 주님을 목자로 인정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